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혼자 나오시나요? 발표를?
발표 시작 전 자사 제품을 꼼꼼하게 진열하는 나이 지긋한 참가자들.
몇 개 아무거나 못 되겠지 뭐. 아무거나.
자, 이제 제가 좀 정리를 할게요. 들어가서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가스가
종류가 다양한 병들이 눈에 띄는데
보통 이렇게 창업 경진대 다녀보시면 연세가 좀 많으신 축에 속하겠어요.
어우, 사관학교도 제일 많았습니다.
제일 연장자,
예, 제일 연장자예요.
최고령.
예.
다 치시면은
60세. 182세.
182세요. 화이팅 하십시오.
아유, 젊은 사람들의 뭔가 좀 희망도 좀 되고 했으면 좋겠어요.
이들이 선보일 사업은 특별한 병마개. 최고령 참가자의 열정과 도전의 무대가 시작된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감성의 시대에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기 위해서 원터치식 마개와 용기를 개발해 가지고 나온 바로콕의 채동석입니다. 지금 저희 그 마개와 용기의 그 특징을 보시면 우선은 첫째, 한 손으로 열을 수 있는 편리성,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내압을 자유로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이걸 예,
잠시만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게 그러면 여기를 잡고 이걸 당기면 됩니까?
네, 예, 예, 당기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열린 거군요.
예, 그대로 누르면 됩니다.
닫을 때는 놓고.
예, 전체를 눌러도 되고요.
아무튼 지금 상태로만 봐도 한 손으로 열 수 있고
예, 한 손으로 또 닫을 수 있고.
또 좀 마신 다음에 한 손으로 닫을 수 있고 하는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보통 마개는 돌려서 여는 방식인데 개발자 제품은 위에서 아래로 누르기만 하면 쉽게 열린다.
한 번에 손쉽게 톡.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양한 병마개는 보통 도구를 사용하거나 두 손을 모두 사용해야 쉽게 열 수 있다.
하지만 한 손으로 마개를 열어야 하는 경우 마개가 쉽게 열리지 않아 곤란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을 텐데, 바로 이런 단점을 보완해 만든 바로콕의 원터치 마개는 누구나 쉽게 한 손으로 마개를 열 수 있다.
이렇게 만져보십시오. 상당히 팽팽할 겁니다. 그리고 직접 만져보시죠. 이런데 그냥 가볍게 이렇게 하면 가스가 빠지도록 되어 있는 것도 저희 기술입니다.
지금은 이제 다시 말랑말랑해졌는데, 흔들어서 다시 딱딱하게 만들어서요.
예, 흔들어 보세요. 예.
또 눌러보면,
예, 바로 셀 수 있죠. 예.
이렇게 하면,
예. 이 마개가 밀폐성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밀폐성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그래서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laughs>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 어우.
이거 일반 마개였었잖아요.
일반 마개였나요?
일반 마개였죠. 그래서 이렇게 터지는 겁니다.
고추장이 폭발했다. 땅이 무너지는 괴성이 들렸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선 종종 발효식품 폭발 사건이 일어난다.
또 부풀어 오르죠. 지금 또. 이렇게 하면 또 부풀어 오르기 시작을 해요. 지금 또 빵빵해졌어요. 또 만져보세요.
아, 이게 좀 빼놓죠. 무서운데.
기존 마개는 발효가스로 병이 부풀지만 개발자 제품엔 가스를 미리 방출하는 기능이 있어 안전.
효소나 막걸리 같은 거 특히 이제 집에서 <laughs> 뻥뻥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압력이 자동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장치만으로도 상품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생각보다는 되게 완성도가 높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표님 한 2년 전에도 제가 한번 뵀던 적이 있었던 거예요. 그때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설명해 주셨던 것 같은데 완성도 높은 제품을 보니까 아주 흡족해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정말 표정 참 좋아지셨네요.
네, 고생하셨던 걸 제가 봤었거든요.
예.
근데 한 십수년 개발하셨죠?
예, 10년 6개월 걸렸습니다.
50대의 창업, 젊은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당당히 청년 창업 대열에 들어선 채동석 대표는 잘 다루지 못했던 컴퓨터도 익히며 직접 병마개를 연구했다. 그런 집념과 열정으로 연구한 지 10여 년.
오랜 시간 동안 공들여 개발한 것이 바로 원터치 마개, 바로콕이다.
사실은 주방에서 요리할 때 아까 이제 화면에도 나왔었는데 참기름 같은 거 <laughs> 요리하면서 한 손으로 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할 때도 유용하게 쓰일 것 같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아무래도 이제 B2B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될 텐데 기업에서 이렇게 설비를 바꾼다는 건 굉장히 큰 의사결정이기 때문에
네. 네.
그러니까 그 병 생산하는 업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설비를 바꿔야 됩니까?
네.
안 바꿔도 됩니까?
안 바꿉니다.
금형을 바꿔야 되죠.
아니요. 요거는 제가 이제 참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금형도 안 바꿉니까?
예. 요 밑에 blow는 안 바꿔도 됩니다. Preform에서 요 상단, 요 헤드만 요거 이제 슬라이드식 그것만 바꾸는 거예요.
박지웅 대표님, 바꾸라고 권하겠습니까?
너무 잔인하잖아.
저는
바꾸라고 그래.
바꾸라고 할 것 같긴 한데요. 네, 어느 정도 유의미한 변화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고요.
국내 병마개 시장의 규모는 약 700억 원. 그러나 이미 두 개 기업이 선점한 상황. 과연 채동석 대표가 진입할 수 있을까?
엄청난 대기업이 그걸 다 쥐고 있어서 크게 성장하실 때 어떻게 좀 피해 나가거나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을지가.
예. 예, 뭐 저는 시장이 이렇다 저렇다 아직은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단 저는 여지껏 10년 동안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난관도 많이 겪었지만 저는 어떻게든지 제 능력이 닿는 한까지는 그걸 뛰어넘을 그 각오가 돼 있습니다. 지금 나와 계신 전문가분께서 조언을 좀 많이 해주신다 그러면은 많은 보탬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콜라 보통 그 PET병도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걸 마시려면 두 손으로 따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네.
하지만 바로콕을 사용하면 한 손으로도 열 수가 있는 거죠. 아이고, 이게 이럴 때 잘 돼야 되는데 말이죠. 한 손으로도.
예, 지금 제품 완성도가 좀 시금형이기 때문에 좀 떨어집니다.
에이. 아무튼.
근데 저는 사실 지금 이 모든 시간 동안 그냥 우리 제품이 너무 좋아요라는 얘기밖에 안 나온 것 같아서 <laughs> 저희가 이 제품을 파시러 나온 게 아니라 회사를 어필하러 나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피드백이자 뭐 일종의 힌트를 드리면 제품의 완성도가 아직 완벽하지 않을 때는 저희가 보통은 제품의 완성도가 떨어지니까 절대 안 돼 이렇게 얘기는 안 하거든요.
네.
예. 어떤 분들이 하고 있으니까 저 완성도가 곧 올라갈 거야 라는 판단을 보통 하게 돼요.
네.
그래서 대표님과 또는 지금 같이 하고 계시는 분과 앞으로 합류하실 분들이 뭐 어떤 길을 걸어오셨고 어떤 경험을 갖고 있어서 제품 완성도를 높일 수 있고 그거를 많이 팔아낼 수 있고 뭐 이런 점을 많이 설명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시장을 뒤흔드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내용물이 살아있는 막걸리라면 진짜 이게 진짜 막걸리다 뭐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사업을 이렇게 좀 좁히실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대표님의 제품의 용기가 싸다로 가면 안 돼요. 막걸리 제조사가 우리 대표님의 제품을 써가지고 차별력을 플러스 알파로 하겠다라고 하면 가격은 조금 비싼 정책을 가더라도.
특히 저렇게 작은 제품들은 정교하지 않고 그런 경향이 있어서 3D 프린터를 요즘엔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10년 동안 개발을 하셨는데 아직도 이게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약간 다른, 아직은 조금 모자른, 그러니까 성능을 정확하게 검증하기 어려운 그런 샘플들밖에 못하고 계셔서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예. 하여튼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